안녕하세요. 특별한 분석이 있는 마루마루 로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과연 이번 회차는 어떤 흐름과 어떤 예상 번호들이 출연해 줄지 로또 1187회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딱히 이렇게 흐름, <clears throat> 지금 말씀드릴 이 흐름이 정확하게 잡히지를 않아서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지난주도 제 나름대로 분석하고 자료를 모아서 최대한 좋은 흐름을 찾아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회차는 흐름이 예상치 못하게 20번대가 마감을 하면서 20번대로 마감을 하면서 20번대 두수로 마감을 하면서 예상치 못한 흐름이 나왔는데, 이번 회차는 과연 어떤 흐름이 나와줄지 궁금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한 주 동안 열심히 자료를 분석해서 <clears throat> 분석하고 모아놓은 자료를 토대로 제 느낌상 가장 흐름이 좋은 자료를 토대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에 2번이 이렇게 1구로 출연을 해 주었죠. 1구로 2번이 출연했을 때를 놓고 어느 번대가 1구로 출연하면 가장 좋을지를 분석해 본 결과 단번대와 10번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보시는 것처럼 단번대가 이렇게 많이 출연을 했다고 하더라도 꼭 단번대가 출연한다는 보장이 없고 10번대가 출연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번 회차 역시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1구에는 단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우선적으로 매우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구 같은 경우에는 지난 회차에 8번이 출연을 해주었죠. 저는 지난 회차에 10번대를 예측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아쉽게도 <clears throat> 10번대가 아닌 단번대가 이렇게 단번대 번호인 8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주었었어요. 근데 이번 회차는 단번대 흐름도 약하지만 보이기는 하는데 8번 다음에 10번대가 이번 회차는 10번대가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번 회차는 10번대가 2구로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현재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3구. 3구에는 지난주에 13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었어요. 13번이 3구에 출연한 다음에 어느 번대가 3구로 출연하면 가장 좋을지를 분석해 본 결과 10번대와 20번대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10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고 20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는데 딱히 뭐 어느 번대가 뭐 3구로 출연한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뭐 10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고 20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는데 느낌상 뭐 만약에 이 중에서 하나를 만약에 꼭 집어서 선택 드린다 그러면 저는 10번대보다는 20번대 쪽이 좀 더 좋지 않나 싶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번 회차는 3구에 20번대가 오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고 있거든요. 20번대가 좀 더 저는 느낌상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뭐 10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점 감안하시면서 10번대 혹은 20번대를 잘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저처럼 20번대가 좀 더 강하다라고 보시는 분들은 20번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10번대가 좀 더 강하다 싶으신 분들은 10번대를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딱히 어느 쪽이 좀 더 강하다라고 말씀드리기는 뭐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저는 20번대 흐름이 좀 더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구. 3구에는 16번이 출연을 해 주었거든요. 4구에 16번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 16번 다음에 4구에 어느 번대가 오면 가장 좋을지를 분석해 본 결과 10번대, 20번대, 30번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10번대와 20번대가 가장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었어요. 근데 지난 회차는 16번이 4구로 출연을 해 주었지만 이번 회차는 10번대가 아닌 20번대가 4구로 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어서 4구에는 20번대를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9, 69인데요. 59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23번이 출연을 해 주었죠. 69 같은 경우에는 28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고, 근데 지난주에는 제가 30번대 30번대를 예측해 드렸고 40번대 40번대를 예측해 드렸는데 아쉽게도 예상치 못한 20번대를 이렇게 마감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난주 이 흐름 자료는 상당히 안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 이번 회차는 그래도 반은 성공하지 않을까라는 뭐 예상이 들기는 하는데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우선 23번 다음에 5구에 30번대 흐름이 좀 더 좋아 보여서 30번대가 5구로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28번 다음에 69 같은 경우에는 30번대가 올 수도 있으니까 30번대도 감안하시면서 보시면서 저는 40번대가 한 수, 40번대가 한 수 출연해 주지 않을까라는 이번 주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6구에는 40번대가 좀 더 강하나 30번대가 30번대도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구에는 30번대 출연 확률이 매우 높다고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구에는 단번대 출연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 2구 같은 경우에는 10번대 출연 확률이 우선적으로 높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3구 같은 경우에는 10번대 혹은 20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있으나 제 느낌상 20번대가 좀 더 확률이 좋아 보인다라고 저는 느낌이 이렇게 20번대가 좀 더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10번대가 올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하시면서 보시고, 그 다음에 4구에는 10번대 혹은 20번대인데 이번 주에는 10번대가 아닌 20번대 출연 확률이 높다고 보여주고 있으니까 4구에는 20번대 한 수 잘 적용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5구, 6구는 5구에는 30번대, 그 다음에 6구에는 30번대 혹은 40번대인데 30번대보다는 40번대가 좀 더 출연 확률이 좋다고 지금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가 말씀드린 이 흐름과 반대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제가 이렇게 흐름을 말씀드려도 지난주처럼 결과가 안 좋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제가 추천드리는 예상번호들 속에서 당번을 잘 좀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100% 정확한 흐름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측만 할 뿐이라서 딱히 어느 번대가 어느 구간에 이렇게 나온다라고 100% 정답을 알 수 없는 거라서 매회차 이 흐름과 그 예상번호들을 맞추다 보니까 매회차 좋은 결과가 나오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난주 한 주 동안 모아놓은 자동용출 분석을 통한 예상번호들 자료를 다시 한번 복귀해 해봐 드릴게요. 지난주에 제가 그 단번대에서 2번, 그리고 4번과 5번, 그리고 7번을 추천드렸었어요. 근데 흐름을 딱히 알 수가 없어서 선택이 좀 어렵긴 했는데 지난주에 8번 같은 경우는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는데 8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죠. 근데 제가 추천드렸던 7번과 그 다음에 5번, 4번 그리고 2번 중에서 2번이 제 자료상에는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제가 2번이 혹시나 당번으로 출연할 확률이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지금 2번 그리고 4번과 5번과 7번 이 단번대에서 4수를 추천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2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10번대 같은 경우는 12번과 13번과 14번 그리고 16번과 17번을 이렇게 추천드렸었어요. 지난주에 이렇게 추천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추천드린 번호들 중에서 지금 12번 하나, 13번 둘, 14번 셋, 16번 넷, 17번 다섯 수, 10번 때는 이렇게 다섯 수를 추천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13번이 출연을 해 주었고요. 추천드린 예상번호에서. 그리고 16번이 이렇게 추천드린 16번이 이렇게 두 수가 이렇게 10번대에서는 두 수가 출연을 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단번대에서는 2번, 그리고 10번대에서는 13번과 16번 이렇게 해서 세 수가 출연을 해 주었고요. 현재. 그리고 20번대 같은 경우는 제가 보시면 23번 그리고 25번과 26번 그리고 28번과 29번에서 20번대도 다섯 수를 추천드렸는데 그 중에서 23번이 출연을 해 주었고 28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단번대에서는 2번, 10번대에서는 13번과 16번, 20번대에서는 23번과 28번 이렇게 다섯 수나 출연을 해 주었거든요. 그리고 지난주 30번대에서는 35번을 추천드렸었는데 35번 같은 경우는 보너스볼로 출연을 해 주었죠. 그래서 지난주 추천드린 번호들 중에서 40번대는 멸됐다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추천드린 번호에서 2번 그리고 13번과 16번, 23번과 28번 그리고 35번까지 출연을 해주면서 5.5수나 출연을 해주었거든요. 5.5수나 출연을 해주었어요. 지금 뭐 딱히 강하게 출연으로 보여지는 번호는 없다고 제가 지난주에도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추천드린 데서 2번, 13, 16, 23, 28, 35에서 5.5수나 출연을 해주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흐름이 뭐 100%가 지난주에 적중해 주었다 그러면 저 예상번호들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었는 자료였는데 좀 많이 아쉬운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당번은 예측한 데서 다 5.5수나 출연을 해 주었는데 요 흐름이 맞아주지를 않아서 결과는 좋은 결과가 나오지를 않았는데요. 이번 회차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이번 회차도 이 흐름은 상당히 좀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측해서 말씀드린 흐름을 잘 참고하시고 만약에 이 흐름이 좋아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 흐름을 잘 쫓아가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나 개인적으로 강하게 보시는 흐름이 있다 그러면 그 흐름에 맞춰서 제가 추천드리는 예상번호들 잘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번 회차 요 한 주 동안 모아놓은 자동용지 분석을 통한 예상번호들도 이번 회차는 결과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지난주보다 좀 자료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한 주 동안 열심히 자동용지를 보고 자료를 모아봤는데 지난 회차보다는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회차 과연 추천드린 번호들에서 몇 수나 당번이 나와줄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회차도 지난 회차처럼 뭐 자료가 좋지 않더라도 추천드린 번호들에서 당번이 좀 많이 나와주었으면 좋겠는데 이번 회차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과연 이번 회차 어떤 예상 번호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단번대 1번, 2번, 3번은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더라도 지난주 2번처럼 지난주 자료를 보시면 이렇게 지난주 2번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제가 당번 출연 확률이 높아 보여서 이렇게 2번 추천드렸는데 이렇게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더라도 2번 그리고 8번도 보이시죠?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당번으로 출연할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제가 느낌상 출연 확률이 보이는 요 2번 같이 지난주처럼 2번 같이 이렇게 당번 출연 확률로 보이는 번호들은 이렇게 선택을 해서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선택을 해서 이렇게 추천드리니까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단번대를 보시게 되면 1번과 2번과 3번은 현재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4번이 3번, 5번이 3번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6번과 7번과 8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고요. 9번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 자료상에 출연하지 않은 번호들은 제가 뭐 출연율이 높다, 낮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추천을 못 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은 번호들에서는 개인적으로 잘 선택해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 자료상에 출연한 번호들 중에서는 지금 당번으로 출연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 번호는 4번과 5번, 6번, 7번 쪽에서 4, 5, 6, 7번 쪽에서 당번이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니까요. 우선적으로 단번대 두 수를 보시든 한 수를 보시든 4, 5, 6, 7 쪽에서 지금 현재 8번도 출연을 했지만 4번, 5번, 6번, 7번 쪽에서 우선적으로 당번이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니까 4, 5, 6, 7 쪽에서 만약에 단번대를 예측하신 분들은 만약에 4번을 강하게 보시거나 5번을 강하게 보시거나 6번, 7번 중에서 강하게 보시는 번호들이 있다 그러면 이 중에서 한 수는 출연할 것 같으니까 이 중에서 강하게 보시는 번호가 있다 그러면 고정수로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clears throat> 10번대인데요. 10번대 역시 자료가 그렇게 잘 나와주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10번이 한번 출연을 해 주었고요. 11, 12번 같은 경우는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13번이 3번, 14번과 15번이 이렇게 한 번씩 출연을 해 주었고요. 14번이 3번, 15번이 4번 출연하면서 연번과 중복을 이루면서 한 번씩 출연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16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4번이나 출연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17번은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 18번이 1번, 19번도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회차는 이 앞쪽에서 보시는 뭐 15번, 14번, 13번도 그렇고 그 다음에 11, 12, 10번 같은 경우는 지금 제 자료상으로 봤을 때는 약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여져서 선택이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주에 만약에 10번대에서 번호들이 출연한다 그러면 16번, 17번, 18번, 19번 쪽에서 당번이 우선적으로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에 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10번대에서는 16, 17, 18, 19 쪽에서 우선적으로 한 수를 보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15번 밑으로 만약에 10번대를 한 수 더 보신다 그러면 요 10번대 낮은 쪽에서 한 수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16, 17, 18, 19 쪽에서 당번을 한 수 잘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17번과 19번 같은 경우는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느낌상 출연 가능성이 보여서 17이나 19번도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지만 지난주 2번처럼 출연할 확률이 있어 보여서 제가 지금 선택해 놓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10번대는 우선적으로 16, 17, 18, 19 쪽에서 한 수를 우선적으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20번대인데요. 20번대 같은 경우는 현재 자료를 보시면 25번 그리고 28번과 29번은 현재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20번이 한 번, 21번이 한 번, 22번은 두 번, 그 다음에 23번 같은 경우도 두 번, 24번 같은 경우는 세 번 출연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26번과 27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는데, 이번 회차 20번대에서 지금 제 자료상으로 봤을 때는 27번과 26번 그리고 24, 22, 21번 쪽에서 당번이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에 두고 있거든요. 20번대 만약에 두 수가 나온다 그러면 21, 22 중에서 한 수가 출연을 하면서 뭐 24, 26, 27과 같이 뭐 형성이 되지 않을까, 두 수가 같이 동반 출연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에 두고 있거든요. 근데 과연 그렇게 출연해 줄지는 모르겠어요. 지난주 제가 추천드린 번호에서 5.5수가 나왔듯이 이번 회차도 제가 추천드린 자료에서 뭐 흐름은 뭐 정확하게 맞지가 않더라도 이 추천드린 예상 번호들에서 지난주처럼 5.5수에서 뭐 7수까지 뭐 출연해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이번 회차 과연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제 느낌상 지난 회차보다는 좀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더 강하거든요. 그래도 한 주 동안 열심히 자료를 모으고 분석해서 그나마 당번 출연 확률로 높은 번호들로만 제 자료상으로 봤을 때는요. 제 자료상으로 봤을 때는 당번 출연 확률로 높은 번호들로만 추천드린다는 점 잘 참고하시면서 20번대에서 27, 26, 그 다음에 24번, 그리고 22번과 21번 쪽에서 우선적으로 당번을 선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30번대인데요. 30번대는 좀 느낌상 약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30번이 한 번, 31번이 한 번, 32번이 한 번, 33번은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34번, 35번, 36번, 37번, 그리고 38번은 두 번, 39번이 한 번. 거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한 번씩만 이렇게 거의 대부분이 출연을 해 주었어요. 그래서 30번대가 그렇게 썩 강한 흐름을 보이지는 않아서 이번 회차 과연 30번대가 두 수가 나올지 한 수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이번 회차 자료를 보시면 31번이 한 번, 요 자료가 31번, 30번이 한 번, 31번이 한 번, 32번이 한 번씩 출연을 해 주었고, 그 다음에 34번이, 그 다음에 이 자료는 35번이 아니라 36번 자료예요. 36번입니다. 36번이 이렇게 세 번 출연을 해 주었는데, 그래서 36번, 그 다음에 37번과 38번과 39번 자료가 있는데, 이 중에서 지금 현재 제 자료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제 자료상에 출연한 예상번호들 중에서는 요 34번과 36번이나 37번 쪽에서 당번이 우선적으로 한 수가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30번대를 보시는 분들은 34번, 36번, 37번 쪽에서 우선적으로 당번을 한 수 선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30번대가 두 수 혹은 세 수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드린 수 외에 번호들에서 나머지는 잘 찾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우선적으로는 34, 36, 37 쪽에서 우선적으로 한 수를 먼저 선택해 보시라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0번대인데요. 40번대 같은 경우는 현재 보시면 40번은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 41번이 두 번, 42번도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43번, 44번, 45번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 지금 현재 제 자료상에 출연한 번호들을 보시면 41번, 43, 44, 45번이 있는데, 이 중에서 출연 확률이 높아 보이는 번호는 43번이나 45번, 요 두 수 중에서 한 수가 이번 주 6 출연한다 그러면 6, 9 쪽으로 한 수가 마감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는데, 만약에 40번대를 마감으로 보시는 분들은 43이나 45를 43이나 45번 쪽에서 우선적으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만약에 이번 주에 40번대가 이번 주에도 멸이 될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멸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40번대도 제 느낌상 만약에 출연한다 그러면 43번이나 45번 쪽에서 출연을 하지 않게 된다 그러면 이번 주 역시 40번대가 멸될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요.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이번 주 예상번호들 잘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뭐 예상 흐름과 그 다음에 예상 번호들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뭐 흐름은 정확하지 않더라도 지난주처럼 흐름이 정확하지 않더라도 이 추천드린 예상 번호들에서 당번만 좀 잘 나와주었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그런데 이번 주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제 느낌상 지난주보다는 좋은 결과가 못 나올 것 같은 예상이 들기는 하는데, 뭐 지난주도 뭐 느낌상 제가 뭐 자료가 썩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예상외로 뭐 추천드린 번호들에서는 당번이 5.5수씩이나 출연을 해 주어서 2등까지도 가능한 추천 그런 예상 자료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잘만 선택하셨던 분들이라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으셨을 거라고도 예상이 드는데 이번 회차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가 추천드린 번호들 쪽에서 우선적으로 번대별로 10번대고 20번대, 단번대든 제가 추천드린 자료에서 우선적으로 당번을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회차도 꼭 예상번호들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는 그런 로또 1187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매 회차 꾸준하게 이렇게 그 최종 분석 자료까지 요즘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뭐 매 회차 말씀드리는 거지만 한 주 동안 열심히 분석하고 자료를 모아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자료를 모으면서도 이번 회차 좀 좋은 자료가 나와서 이 구독자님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조금이나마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는 자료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매일 뭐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자료를 모으고 그 한 주 동안 모아놓은 자료를 토대로 제가 보는 관점에서 제 자료상으로 가장 출연 확률이 높고 그리고 당번으로 출연할 확률이 가장 좋은 예상번호들로만 이렇게 추천드려서 예상드린다는 점, 말씀드린다는 점 잘 참고하시면서 이번 회차도 제가 추천드린 번호들에서 뭐 강하게 보는 예상번호들이 동일한 번호들이 있다 그러면 고정수로도 충분히 가능하니깐요. 그런 예상번호들 잘 선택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회차 좋은 결과 있는 그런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